안녕하세요. 힐링을 위한 하루 힐루예요. 완주 브이로그 2부로 돌아왔습니다.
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맛있게 밥을 먹고 카페를 찾아가 보았는데요. 괜찮은 카페가 식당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출발해 보았습니다. 날씨가 전보다 올라서 햇빛에 있으면 봄이 된 기분이더라고요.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잠깐 인사한 사이에 도착한 것 같아요. 딱 밥을 먹고 찾아오기 딱이죠? 다행히 주차할 수 있는 곳도 있어 괜찮더라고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럼 얼른 주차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완주 카페로 찾아온 곳은 바로 소양 한옥티롤입니다. 건물이 한옥으로 되어 있어 포근한 기분이 드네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음료를 고르고 옆에 디저트 빵이 있어 둘러보았는데요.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한가득 있더라고요. 하나하나 골라보고 싶었지만 참고 한 가지만 고르기로 결정. 어떤 것을 먹을지 행복한 고민을 잠깐 하게 되었네요. 둘러보고 딱 제 눈에 띄는 빵이 하나 보이게 되었는데요. 저는 그것을 고르고 왔답니다. 음료와 디저트를 결정한 후 내부를 살펴보았는데요. 한옥이라 그런지 깔끔한 인테리어에 차분히 먹기 좋은 곳 같아요. 여기 보면 귀여운 곰인형 둘이 나란히 앉아 있더라고요. 뒤쪽으로 가보니 악기들이 있었는데요. 피아노부터 기타까지 작은 콘서트장 느낌이 들더라고요. 설마 실제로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
여기 방석도 마련되어 있었어요. 옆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 나가보았는데요. 여기가 원래 연못에 나룻배가 떠다니는 곳인데 이번에 폭설로 눈이 많이 와 연못이 얼어 나룻배를 타보지도 못했듯해요. 다음에 따뜻한 봄 때 다시 한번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카페 주인이 이제까지 겨울이 와도 얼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이 처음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처음일 때에 오게 됐군요. 옆에 보면 건물이 한 채 더 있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들어갈 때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기. 안에 따뜻하게 난방이 되어 있어 좋더라고요. 오호, 안에 돌침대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일반 가정집처럼 잘 인테리어 해놓은 것 같아요. 넓은 내부에 담소 나누기 좋은 곳이죠. 꼭 분위기가 저녁에 모여 놀기 좋은 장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용하신다면 안내상 잘 지켜주는 걸로. 예전에 이런 곳에 숙소를 잡아 친구들하고 밤새 놀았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여기 차를 마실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고 방석도 비치되어 있네요. 주문한 게 나와 처음 장소로 가보도록 할게요. 주문한 따뜻한 고구마 라떼와 롤롤 페스츄리가 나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기대되었던 롤롤 페스츄리, 눈사람 모양의 귀엽더라고요. 열심히 사진을 남겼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고구마 라떼를 먹어보는데 초록잎은 빼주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고구마의 진한 맛이 나는 고구마 라떼네요. 저는 고구마 라떼를 좋아해 카페를 가면 한 잔씩 먹게 되어 각 카페마다 진한지 연한지 혼자 평가를 하게 되네요. 여기는 진하면서도 달달한 제 입맛에 딱 맞는 곳입니다. 다음은 롤롤 페스츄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눈사람 머리는 마시멜로 같아요. 예쁘게 잘라서 한번. 빵 겉에 화이트 초코의 달달한 맛과 빵 속의 맛있는 앙금, 빵 또한 부드러움까지 선택하기 잘한 것 같아요. 사진 남겼으니 마시멜로를 역시 달달하군요. 그럼 맛있게 먹방 타임! 배부르게 잘 먹었네요. 새해 첫 여행 완주로 갔다 오게 되었는데요. 아주 만족하며 돌아갈 수 있겠네요. 2023년에도 힐링 가득한 시간들이 많아지길 바라봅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기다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